안녕하세요. 둥시감 요 앞전에 요거 다 나가고요. 요거 다시 스물여덟 개 정도 구해왔습니다. 요거 이제 마지막이랍니다. 요거 필요하신 분 빨리 가져가세요. 둥시감 요거는 곶감 만들 때 사용하시는 거고요. 곶감 만들고 좀 간혹 가다가 하나씩 익었는 거 있어요. 그거는 또 홍시로 만들어 먹어도 홍시도 다른 감 못 따라옵니다. 그것도 맛있으니까 어 그렇게 약간 좀 익었다 싶은 거는 홍시 만들고 요거 둥시감 곶감 만들어서 원래 맛있게 드십시오. 요거 십 킬로그램 이만 원에 무료 배송해 드립니다. 요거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되냐면은 딱 요 정도입니다. 음, 사이즈는 요 정도. 딱 종이컵만 할랑강. 음, 요렇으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둥시감 고종시라고도 합니다. 곶감용 감 요거 마지막입니다. 스물여덟 개 한정 판매 드리니까 요거 필요하신 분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